가끔씩 그런 괴담들이 있어. 뭐 원래 티모가 그냥 이기는 상성인데 그 챔프가 뭔가를 들고 온다고 진다, 약간 이렇게 말하는 경우 있어요. 대표적으로 말파이트가 AP를 가면 뭐 티모가 진다 뭐 이런 것처럼, 뭐 나서스가 처음에 도라님 가고 이선마 하면은 뭐 티모를 이긴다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그런 것부터 해가지고 방금 저런 거 베인 같은 챔프가 정화를 든다고 티모를 이긴다 뭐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사실 그냥 질 수는 있거든요. 왜 질 수가 있냐면은 그냥 실력 차이가 나면 지는 거야. 대부분의 경우에 사람들이 피드백을 할 때 자기가 실력이 딸려서 졌다고는 인정할 수가 없고, 근데 거기에서 그 실력이란 라인 관리라든지 아니면은 상대방이 CS를 먹을 때 한 대를 먼저 때리냐 안 때리냐 뭐 이런 사소한 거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그런 거는 피드백하지 않고 그냥 단순히 정화를 들어서 졌구나 라고 이제 단순하게 피드백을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뭐 좀 문제가 있는 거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저 템을 뭐 갈까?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때리려고 하면 받을 거지 않냐?
신속해! Yes, sir!
여기까지만 하고.
한, 둘, 셋, 넷!
이게 처음에 경험치 차이를 좀 내야 게임하기 top은 수월하기 때문에.
한, 둘, 셋, 넷!
점멸 빼면은 누누가 갱 와주겠지?
Yes, sir!
출동 준비 완료.
퍼스트
좋구이. 연기도 좋았다.
100점.
미드 솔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건 좀 불편하네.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top이랑 정글 보면은 마추가 괜찮긴 한데 마추 자체가 좀 아이템이 별로다? 그래서 좀 그러네.
나가올 거야.
그냥 좀 마추 자체가 아이템이 좀 별로야. 집 갔다 옵시다.
보고 드립니다.
그냥 마방템은 헤르메스 하나 정도에 만족을 하고 그러고선 그냥 내셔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그냥 미드가 AP여도 그냥 요즘 들어 드는 생각인데 그냥 마추 자체가 좀 별론 것 같아. 마추에를 가면 뭐 안정적이어서 좋긴 하거든요. 잘 안 죽으니까 내가. 근데 그것만 장점인 것 같아, 말 그대로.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Yes, sir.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도 포션이 없어가지고 좀 그러네.
출동 준비 완료.
상대방이 스펠이 없긴 한데
출동 준비 완료.
그냥 포션을 좀 사올걸. 괜히 헤르메스 한 번에 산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 이거는 그냥 대주지 말 거 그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갈까봐 좀 대줬는데 대주지 말 거 그랬다. 야. 나의 미스.
하나, 둘, 셋, 넷.
뭐 top에 CS를 많이 태우는 게 아닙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물론 이제 이런 게임은 마체를 1코어가 아니라 조금 나중에 가는 거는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이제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내가 지금 이번 게임은 좀 사이드에서 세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렐리아를 이겨야 되는데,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근데 저 케넨이 그게 없어요?
썰!
포션이 없어요? 난 포션이 약간 없었지만 지금 있거든.
출동 준비 완료!
제압되었습니다.
애쓴다.
왠지 6 될 것 같더라.
신속해!
6이 될 것 같아가지고 대포를 안 먹이려고 했는데, 안 먹이고 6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잡기 편하니까. 아, 우리 팀 망하는 것 같은데 느낌이.
하나, 둘, 셋, 넷!
대포라서 이거는 못 태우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씨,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이건 솔직히 이런 거는 계산하고 한 건 아니고 그냥 점화쿨 돌아왔는데 좀 막한 건데.
따가울 거야.
큰일 날 뻔했네. 집 갔다 옵시다. 왠지 여기다 궁 써볼 수 있으니까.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저렇게 <laughs> 궁 써볼 수 있으니까 이런 거는 뒤로 쭉 빼주고.
렌즈를 바꿀게요. 보통 이거 렌즈를 언제 또 바꾸나 물어보시는데, 라인전에서 그냥 내가 지나가다가 정글을 만나든 누굴 만나든 안 죽는다고 생각하면은 가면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보고드립니다.
게임은 뭐 그렇게 좋진 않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속히!
게임이 조합도 그저 그런데.
출동 준비 완료!
하나 줘라. 캐리할게. 응.
하나, 둘, 셋, 넷!
내가 캐리할게. 저는 사실 미국 주식이라기보다는 중국 주식에 가깝습니다, 형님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둘, 셋, 넷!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캐리는 하고 싶은데.
좀 따가울 거야.
어허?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제알콜도 먹긴 먹었네.
Yes, sir!
이러고서는 보세 한번 힘 실면 되겠는데?
Yes, sir! 보고드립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좋고. 레벨업도 좋고. 나 다시 탈 간다. 1렙 때 AP 챔들 상대할 때 포탑 쪽으로 은신하고 있다가 딜교하는 거 Q 찍는 게 낫냐고 E 찍는 게 낫냐고? 요즘에 솔직히 Q 찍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냥 본인이 집공을 들었으면 Q 찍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출동 준비 완료. 잘 다녀오겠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옛날에는 무조건 E 찍는 게 좋았거든. 근데 Q가 쿨 타임도 빨라지고 상대방 평타 2초간 씹는 것도 좀 좋아지고 해가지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게 나은 것 같아. 아헤이, 이거는 한 라인도 안 밀었어야 되는데 괜히 밀었네. 티모로 딘 거 옛날엔 좀 못 이겼는데 요즘엔 좀 이길만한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강인함이 조금 51%니까 빨리빨리 풀리죠. 캔의 스턴도 그렇고.
하나, 둘, 셋, 넷.
아이디는 머크는 익절했지. 이번 연도에 제가 손절을 본 종목은 단 한 종목도 없어요. 저는 애초에 손절할 종목을 잘 안 사요. 그냥 익절할 종목들만 사. 그냥 존버할 종목들, 정확히 말하면.
좀 따가울 거야. 보고 드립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Yes, sir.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따, 게임 빡치네.
보고 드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혹시나 이렐리아 올라와서 내가 이렐리아한테 제약골드 주면은 게임이 좀 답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거 좀만 사립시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좀만 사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아이고야. 아, 여기 안 뿌리려고 했는데.
신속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까 와드 있던 거는 지워주고.
그거 좀 따가울 거야.
2차전지 포트폴리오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 셋, 넷.
도저히 막을 수
보였나? 왜 보였지? 이게 볼 수가 있나?
그거 좀 따가울 거야.
놔줘. 캐리할게. <laughs> 그냥 나 다 줘. 내가 캐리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밴시 가고 데캡을 갈게요. 그리고 지금의 아직까지는 솔직히 이렐리아는 그냥 안 마주치는 게 좋아. 이렐리아는 점멸이랑 점화를 잘 쓰면은 이길 수도 있는데, 근데 잘 못 쓰면은 죽을 확률도 높거든요, 상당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세 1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top 2차로 가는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Yes, sir.
그쪽엔 이렐리아가 캐리하냐 뭐 이런 싸움이네.
출동 준비 완료.
이거는 가주자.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고서는 내가 봇을 가고, 이러고는 대인배의 풍모, 난 잘 컸으니 대포쯤에 너에게 줄 수 있다라는 요런 약간 대인배. 어차피 쓸 타이밍 좀 애매한 것 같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큰일 날 뻔했네. 바로 이래 왔네.
학살 중입니다.
가자 가자. 어차피 케넨이를 안 뺏기거든요. 아니 누누라서 어차피 안 뺏기고, 뺏기면은 이건 누누가 죽일 놈이야. 돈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집 가지고 벤시 사주고, 그 다음에 데캡. 이것도 약간 그런 거 물어보더라고. 왜 항상 이렇게 가고 데캡을 가느냐, 공허를 가는 게 싸고 좋지 않냐. 근데 제가 보통 리안드릴 때는 공허도 상대방 마방 많으면 가는데, 균열일 때는 그냥 데캡이 더 센 것 같아요.
보고 드립니다.
애들이 다 나 잡으러 온다. 진 같은 원딜 같은 엉덩이가 무거운 애들이 사이드에 올 때 형님들 다 있는 겁니다. 방금 진밖에 안 보였잖아. 레오난 지금 보였잖아. 원딜이 사이드 올 때는 흔치 않거든요. 저런 애들이 사이드 올 때는 다 오는 거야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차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렐리아 안 막으면은 보통 막을 사람 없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 밀려야죠. 아, 저 빵야 소리 오지게 거슬리네. 제발 좀 없앴으면 좋겠다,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번만 실수 안 하면 되고 약간만 뒤로 빠져있으면 돼요.
적을 처치. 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을 끝내면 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누야 고마워. 믿어줘서. <laughs>
승리.
훈훈한 이미지까지. 이러면 솔직히 명예 내 표 나의 것이다. 빨리 줘라. 내가 티모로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훈훈한 모습 연출했는데. 빨리 줘, 내 표. 아! 이거를 눈으로 준다고? 제기랄. <laughs> 아니 씨, 이걸 눈으로 준다고? 아씨, 내가 다 했는데. 훈훈한 모습까지 좋아하는데. 역시나 압도적인 딜량. 탑은 순수 탑 차이임. 정글이 무슨 잘못임. 그래 그래.